가우스 르젠드라 quadrature를 사용할 때 필요한 abscissa 근의 숫자와 거기에 따른 weight를 구하는 알고리즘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제일 먼저 필요한 게 우리가 몇 개의 데이터를 사용할 건가, 즉 n개의 데이터를 사용하면 n개의 데이터 숫자를 입력을 하고 뉴턴 알고리즘에 필요한 그 정확도 엡실론 값을 입력을 하는데 엡실론 값은 엑셀에서 소수점 이하 15자리까지의 정확도가 있기 때문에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5승이면 충분합니다. Legendre polynomial의 초기 그 boundary요. Boundary가 마이너스 1에서 1까지이기 때문에 그 값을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각각의 데이터 포인트 n개만큼의 데이터 포인트에 따른 각각의 abscissa x, y와 wi를 구하는 과정을 하나하나씩 구하는 과정을 전체 루프로 하나씩 구하게 됩니다. 그러면 각각의 데이터 포인트에 따라서 xi 값, 초기 값을 입력을 하고 초기 값에 따라서 우리가 거기에 따른 여기 안에서 n차의 Legendre polynomial을 구성하는 게 나오겠죠. N차의 polynomial이 우리가 생성이 되었으면 그 다음에 거기에 공식에 따른 그거의 미분값을 구하고 Legendre polynomial 미분값을 구한 다음에 이미 처음에 입력했던 값을 old value로 치환을 여기서 합니다. Old value로 치환을 해서 뉴턴 알고리즘을 통해서 old value에서 어떤 함수 pk에서 거기에 나누기 거기에 대한 미분값을 old value를 집어넣어서 새 값을 찾아내게 되는 거죠, xi에. 그래서 그 에러를 절대값으로 해서 새 값에서 old value 값을 뺀 것을 에러를 구하고서 이 에러가 우리가 요구하는 입실론보다 크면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는 것이 뉴턴 알고리즘이죠. 뉴턴 알고리즘을 통해서 우리가 요구되는 xi를 구하면, 하나의 근을 구하면요. 그것을 abscissa formula에 맞춰서 정확한 abscissa를 구한 다음에 abscissa가 구해졌으면 그 다음에는 weight를 구하는 공식에 넣어서 우리가 weight를 구하는 겁니다. Weight를 구하는 공식은 우리가 필요한 거가 Legendre polynomial의 미분값이 필요하죠. 그래서 여기서 이미 계산된 이 미분값을 사용을 해서 구하고 데이터 하나가 구해졌으면 그 다음에 다음 데이터 여기서 루프를 돌려서 첫 번째 데이터가 구해졌으면 그 다음 데이터를 또 초기값을 집어넣고, 초기값을 집어넣은 다음에 우리가 Legendre polynomial 구성을 하고 거기에 대한 미분값을 구하고, 미분값을 구하고 난 다음에는 지금 입력한 값을 old value로 치환하고 그걸 통해서 뉴턴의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새로운 값을 구하고, 그 다음에 에러를 찾은 다음에 그 에러가 우리가 요구하는 에러보다 작은 데가 도착할 때까지 찾으면 그 값을 우리가 Abscissa 값으로 사용을 해서 이 formula에 의해서 새로 abscissa를 구한 다음에 또 다시 weight를 구하고서 이 모든 과정을 데이터 숫자만큼의 모든 abscissa와 weight를 구해서 이것을 기록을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